안녕하세요. 하이퍼쉴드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휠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하남에 있었던 강동 서비스센터에서 있었던 사례를 가지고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BMW 5 시리즈 차량이 들어왔을 때 이제 사례인데요. 휠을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휠을 보면 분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작업을 마친 상태입니다. 휠 4개에 약 2시간에서 3시간 정도의 작업 소요 시간이 걸렸습니다. 자, 분진이 굉장히 많은 상태였어요. 특히 BMW, 벤츠 이런 수입 차량은 특히 분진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 이 분진은 세차하실 때마다 제거를 하시면 쉽게 관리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세차할 때 관리를 안 하게 되면 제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런 분진을 제거하기 위해서 철분제거제, 휠 클리너 등을 구매해서 직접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막 계속 뿌려가지고 사용을 해도 제거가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분진 속에는 타르도 있고 철분도 있고 찌든 오염들 모두가 휠 표면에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우선 백등유를 뿌려봤어요. 백등유는 철분을 제거하는 게 아니고 타르를 제거하는 목적으로 백등유를 뿌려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휠 스펀지 클리너를 이용해서 타르와 찌든 오염을 최대한 제거를 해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에 이제 철분 제거제를 뿌려봅니다. 자, 철분 제거제를 뿌리면 철분이 있는 곳에 붉은 액상으로 화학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붉은 액상으로 이제 배출이 되는데, 이때 철분이 완전히 제거가 되지 않아요. 철분 제거제를 뿌려도 철분이 완전히 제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표면을 문질러주는 작업들을 해야 되는데, 문질러주는 도구로는 휠 스펀지 클리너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철분 제거제를 뿌려놓고 어느 정도의 화학 작용이 일어날 때까지 기다려 주셔야 하는데, 그냥 철분진을 이제 제거하기 위해서 철분 제거제를 뿌려놓고 기다리는 것보다 지금 화면 속에서와 같이 화장지를 철분 오염이 많은 곳에 붙여놓고 철분 제거제를 뿌려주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자, 이렇게 화면 속과 같이 철분이 많이 붙어 있는 곳에 화장지를 대주고 철분 제거제를 뿌려주는 것이 철분 제거제를 조금 더 아껴서 쓰는 방법이기도 하지만 훨씬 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클레이바 작업을 해서 남아있는 철분을 완전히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가 백등유를 사용해서 타르 제거를 하고 철분 제거제를 사용하고 그 다음이 클레이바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백등유 성분이 남아 있으면 저 클레이바가 녹아버리고 그리고 휠 표면에 붙어서 또 제거하기가 쉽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백등유 성분을 꼼꼼하게 세척을 한번 하고 그리고 철분 제거제를 사용하고 마지막으로 클레이바 작업으로 이제 철분 오염물을 전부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깔끔하게 완전히 타르, 철분 제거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디테일링 과정을 전부 마무리를 하고 셀프로더 차량에 이제 탁송으로 고객님께 안전하게 배달을 완료를 했습니다. 자, 철분 제거 작업, 휠 관리 작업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오랫동안 오염물이 쌓일 때까지 방치하는 것보다 워터글로즈 코트를 세차 후에 한 번씩 발라주면서 관리를 하시면 휠 세척도 편리하고 이렇게 오염이 심각한 상태까지 가지 않기 때문에 코팅 관리를 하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자, 이상 휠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